야, 미선아!
하늘에서 세워주는 대통령입니다. 헌재는 정신 차려라!
야, 미선아! 탄핵 반대!
탄핵 반대! 탄핵은 무효!
미선아! 탄핵 반대다!
미선아! 이씨 가문에 먹칠하지 마!
네.
미선아! 이씨 가문의 영광이 되라! 야, 미선아! 나도 이씨인데! 이씨 가문에 먹칠하지 마!
야, 미선아! 탄핵 반대다!
정신 차려라! 헌재는! 헌재는 정신 차려라! 헌재가 지채명한테 돈 받아 먹었냐?
야, 미선아!
정신 차려라! 돈 받아 처먹은 놈들 있다면 지금이라도 정신 차려라!
탄핵 반대다!
탄핵 무효!
하늘이 무섭지 않냐?
하늘이 내려주신
이놈아, 하늘이 무섭지 않아?
하나님 백성들을 지키자!
어? 미선아! 탄핵 반대다!
지키자! 탄핵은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자! 지키자! 지키자!
지키자!
대통령을 지키자!
지키자!
국민들아! 정신 차려라!
하나님 아버지의 백성들을 재판도 고통주고
윤석열 대통령은 대통령이야! 이 나라의 대통령이라고! 왜 모르냐고! 지채명은 구속시켜야 돼!
성경을 읽고
형수의 보재를 찢은 안 지켰다고 개를 떠는 지채명이 제대로 된 대통령이 될 수 있느냐고! 아!
목사가 소환했어.
정신 차려!
목사가
헌재는 정신 차려!
야, 미선아! 탄핵 반대다!